음, 니케 이번에 그 굿즈 떴더라고요. 신세계백화점 강남역 팝업스토어 떴는데 날짜는 이십 일부터 칠월 삼 일까지고 사전 예약은 어 십이 일날 열리네요. 사전 예약은 십이 일날 목요일 열한 시 열리고 요거 예약하셔야 들어갈 수 있어요. 뭐 아직 기간 넉넉하니까 뭘 잘 보시고 현장 대기하고 뭐 리스트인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 중요한 건 그거지. 어떤 게 있냐? 엄청 잘 나왔더라. 레드우드 엘피 플레이어야? 야, 십삼만 오천 원? 야, 이거 업그레이드인데 업그레이드? 오, 이거 업그레이드 됐다. 예전에 그 카세트 플레이어 판매했는데 아예 엘피 플레이어를 판매해버리네 이거. 레코드도 판매하고. 오, 야, 이거 나 살 생각 없었는데 보니까 갑자기 사고 싶은데 이거는 좀? 아니, 실물 봐야겠다 얼마나 큰지. 근데 십삼만 오천 원? 나름 살만한데? 엘피 플레이어 가격이 이 정도면은? 레코드는 원래 비싸고. 어. 니케 머그컵 각 이만 천 원. 메카시프티 이어폰 케이스 에어팟이랑 버즈 거 있고. 에, 니케랑 스블 콜라보 퍼즐. 콜라보 퍼즐. 퍼즐은 안 살 거고 퍼즐은 사봤자 안 맞출 것 같아서. 음. 어, 니케 스텔라 블레이드 스탠딩 아크를, 야, 스브라고 한다고 아크를 벌써 뽑아내네. 각 이만 원으로. 라피앤 이브 테피스트리, 그 긴 거 이렇게 펼치는 거 있잖아. 그거 길게 펼치는 거. 그거 이만 삼천 원. 대형 비치타월 이 종, 여름 비치타월 두 개 이렇게. 이지스 올드 테일즈 키캡 세트? 오, 야, 이거 사고 싶은데? 어, 야, 이거 사야겠다. 키캡은 이쁘다. 그래, 이거 사야겠다. 이거 두 개 사고. 장패드 삼 종? 어, 장패드가 너무 많은데 그래도 사고 싶은데 이거 두 개는? 이거 두 개는 그래도 사고 싶은데요. 요거 이 주년하고 스텔라 블레이드 이렇게 라피랑 이브랑 구도가 이렇게 돼 있네. 야, 요거 이쁘네. 요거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laughs> 야, 장화앤 홍련 소주잔인데요? 어, 소주잔, 장화앤 홍련 소주잔. 소주잔은 근데 소주잔이 <laughs> 손잡이가 있네. <laughs> 그 다음에 네온앤 아리스 맥주잔까지. 음, 아, 술은 안 마시는데 아, 좀 사고 싶은데.
아, 고민된다 이것도. 어! 야, 이거 나왔네? 야, 브레디 크로스트 프레임 포근 쿠션 삼 종. <laughs> 개귀엽다 이거. 야, 브레디 뱃살 만지고 있는 거 봐. <laughs> 어, 야, 이거 끌리는데요? 어, 이거 끌려. 어떡해, 이거 끌려. 진짜 끌려. 야, 셋 다 귀여워. 심지어 브레디 존나 귀여운데 다른 것보다 브레디가? 뱃살, 자기 뱃살 만지고 있는 거 개 귀여운데? 아, 나 집에 쿠션 너무 많아가지고 사왔자. 다 창고약인데? 창고 들어갈 데도 없는데? 야, 지금 제 침대에도 지금 쿠션 지금 세 개 있어가지고, 아, 네 개 있어가지고 두 개는 좀 창고 들어가 있거든요? 짱 박혀 있거든요? 이거 또 사봤자 결국 짱 박을 건데. 아, 근데 갖고는 싶네 이거. 아, 너무 귀엽네 이거. 아, 그럼 마스터 앵커 텀블러? 야, 이것도 살만하겠다. 그러니까 텀블러가 지금 보니까 이 정도 크기인 것 같은데 딱 이거구만. <laughs> 딱 이 정도 크기네. 난 근데 텀블러가 있어가지고 안 살 것 같긴 해요. 텀블러 많아봤자 쓸데가 없는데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생긴 거도 거의 뭐. 삼만 원. 텀블러는 실용적이라서 살 사람들은 사게 될 듯? 니케 그래픽 티셔츠 삼만 구천 원. 이거는 가서 보겠습니다. 이거는 옷 같은 거는 가서 만져서 품질을 확인해 봐야 돼. 뭐 잘 요즘은 티셔츠 잘 나오는 편인데 아, 이거는 직접 가서 만져보고 판단하겠습니다. 티셔츠는. 아, 똑같은 걸로 미니 아크릴 스탠드도 있네. 만원씩. 아, 홍련 모더니아 네오나리스 미니 아크릴 스탠드 이 종. 어, 야, 모더니아랑 이래서 홍련하고 이거는. 어, 이거 귀엽다. 모더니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하나 살만할 것 같다. 이것도. 이거 하나 살만 같다. 오른쪽보다 왼쪽도 끌리네. 모더니아 개 귀엽네. 홍련 취한 거랑 술 때문에. 여기 있는 그림 홍련. 어. 아, 베이비붐 시리즈. 아, 이거 근데 별로 안 예쁜데 생각보다. 베이비붐이 근데 이게 그거거든요. 가성비가 좋긴 하거든요. 가격 싼, 싼, 싼데도 퀄리티가 꽤 좋은 편이에요 이게 베이비붐 이거. 근데 세이렌하고 미하라는 하이 그림으로 보니까 사진으로 보니까 좀 별론데 생각보다. 아, 실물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니우센 내가 워터볼. 아, 비싸긴 한다 이거. 귀엽네 이거는. <laughs> 이분 거 많이 샀거든. 도로시 리틀머메이드 스테인드 글라스 조명? 오? 야, 이거 괜찮겠는데? 야, 이거 이쁘다. 스텐, 스테인드 글라스 조명. 도로시 이거 오보존 일러스트네 이거. 아, 이것도 근데 가서 조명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이것도 이뻐서 좀 기억에 남을 듯.
아, 또 슈엔 매트 나왔어? <laughs> 이건 사야지. 슈엔 매트는 사야지. 어. <laughs> 자, 이거는 살 겁니다. 일단 이거는 확정. 두들 니케 스티커. 스티커는 잘 안 써서 보류. 밟아서 울고 있음. 메탈참 스트랩 키링. 올유테이즈 아크릴 플레이트 사 종. 그 와중에 레드 슈즈는 없는 거는 진짜 감다살이긴 하네. 미하라 아크릴 디오마, 디오라마 and 포토카드 이만 오천 원. 어? 아, 리틀 머메이드 스페셜 패키지네? 아크릴 스탠드, 미니 포스터, 포토카드, 마우스 패드. 아, 박스에 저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나쁘지 않네. 어, 야, 밑에가 포비스 이거 사겠습니다. 위는 유기하고 밑에 사겠어요. 밑에 포비스트 패키지. 야, 이 정도면은 이, 이, 그 삼 주년에 포비스트 나온다는 오피셜 아니냐? 굿즈까지 팔아먹으면은? 이 정도면은 삼 주년에 포비스트 실장한다는 말이랑 진배 없는 거 아닙니까? 패키지까지 팔아먹어. 지즈 없는 거 좀 아쉽긴 하네. 랜덤 굿즈도 있네요. 지간 인형 말랑 키링 소장품, 홀로그램 캠 배지 십삼 종, 에스디 아크릴 키링. 어? 슈엔하고 이건 누구야? 니케 스텔라 블레이드 아크릴 플레이트 십삼 종. 야, 이것도 랜덤이야? 아, 씨. 아, 시프티 맞네. 시프티 맞. 요거 시프티다. 요거 시프티에 슈엔인 거 보니까 요것도 시프티에 슈엔인가 보다. 아, 그러네. 아, 근데 이것도 랜덤이면 좀 머리 아프네. 어? 많이 들어왔네. 모리도 들어왔고 트리나도 있고. 아, 이거 귀엽다. 아크릴 블록. 요것도 메탈 배지 팔 종, 에이알 카드 랜덤, 고급 티켓 모집 랜덤, 씨디 케이스 엔에프씨 키링 구 종. 어, 입장 특전 일 주차에 라피 주고 이 주차에 신데렐라 주고, 입장 티켓 일 주차에 이렇게 생겼고 이 주차에 이렇게 생겼고, 삼백 줄 쿠폰 했다가 구매 특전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리틀머메이드 쇼핑백, 십만 원 이상 구매 시 포토카드 오 종 일 세트. 일 주차에 이거 이 주차, 아, 이 주차 갖고 싶은데? 아, 잠깐만요. 아, 이 주차 갖고 싶은데? 이 주차에 마스트가 있는데? 아, 이 주차 마려운데? 십오만 원 이상 구매 시 <laughs> 야! 이게 검열당했어! 미하라랑 브레디 검열당했어. <laughs> 아, 아 근데 전체적으로 이 주차가 더 어, 이십만 원 이상 구매 시 에이 쓰리 포 누구세요?
누군데 이렇게 가려놨나요? 아! 맞네! 시프티 마루절이네! 맞네! 맞네 맞네! 시프티 마루절이네. 시프티 마루절. 여기 파란색 머리 색깔에 여기 그 허벅지 보이고 다리 이렇게 보이고. 맞네! 시프티네. 와. <laughs> 이걸 맞추네? 와, 씨. 맞네. 상품 특전 레드애쉬 턴테이블 구매 시 엽서에다가 아. 아 잠깐만, 생각보다 지출이 클 수 있겠는데 이번에? 일단 요거는 가서 생긴 거 보고 구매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하고 아마 사게 될 것 같은데 높은 확률로. 이거 사면 이것도 사야 되니까 세트라서 사실상 뭐 십삼만, 십사만, 오십, 아니 십구만 원 생각하고 십구만 원에다가 퍼즐은 건너뛰고 요거 육만 원, 이십오만 원 두 개 사면은 에, 이십구만 원? 소주잔은 모르겠어. 넘어, 넘어. 이십구? 요거 브레디만 사면은 삼십일, 삼십이? 요거 옷을 사면은 이제 삼십오, 삼십육? 요거 사면은 삼십팔, 어, 사십? 나 생각 안 할래, 씨. <laughs> 아 잠깐만, 이거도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이상한데? 가격이 뭔가 이상해지는데? 잠깐만, 이거 저거 다 사면은 오십만 원까지 나갈 것 같은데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씨, 이거 냉정하게 생각해야겠다. 다시 억제기 걸어. 자, 너 어차피 사봤자 굿즈 놓을 곳도 없어. 잘 생각해. 잘 생각해 고뇨야. 너 이번 달에 저 홍련 피규어도 들어오고 그러면은 놓을 공간도 없어. 너 원룸 살아. 너 지금 창고 꽉 찼어. 잘 생각해. 아, 이거는 결국 여러분들 실제로 굿즈를 가서 사는 거랑 생각하고 가는 거랑 가서 도착해서 생각하는 거랑 또 달라져 이게. 막상 가면은 또 아, 좀 별론데? 이런 거 꽤 있거든요. 굳이 사다냐? 이런 게 있거든. 그래서 일단 두루뭉실하게 살 게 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고 가서 생각하겠습니다. 일단 확실한 거는 포베스트 패키지는 살 것 같다는 거. 일단 확실하게 살 거라면은 포베스트 패키지 살 거고, 휴엔 실내 발매트 두 개랑 아, 일단 이거 두 개. 일단 저 두 개는 무조건 살 것 같아요. 나머지는 가서 실제로 살지 안 살지 좀 고민해보자. 이런 거는 가서 보고 나머지도 가서 이게 될까 말까 뭐 이거 좀 계산 좀 해보고 어 그래야 돼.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랜덤 많아가지고 랜덤에 좀 아무튼 굿즈 봐봤습니다, 여러분들. 에, 십이일날 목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사전 예약한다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때 시간 맞춰가지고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넉넉하게 유월 이십일부터 삼일까지라니까 이때 기간 잡아가지고 일 주차, 이 주차 특전 같은 것도 고민하시고, 저는 일 주차에 아마 갈 것 같긴 합니다만은 어 저도 한번 예약해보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돈 많이 들어가겠다 근데.